어쨌거나 오늘 구 일차입니다. 내일이면 우리도 마지막 날, 참 기분 좋은 날이 내일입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열흘 동안 그래도 저녁이 되면, 지금은 이런데 저녁이 되면 그래도 솔찬게 나오시더라고. 어, 많은 사랑을 주시고 오랫동안 또 박수도 많이 주시고 응원도 많이 주신 덕분에 구 일을 잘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와서 참 깝깝했는데 어째 이렇게 시간도 빨리 가고 날짜도 빨리 가는지 몰라. 그치요? 어, 그래서 아침인가 싶으면 저녁이고 나뿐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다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저기 종아님, 오늘 아침에 눈을 딱 떠가지고 침대에서 눈을 딱 뜨고 이렇게 우리 언니가 있나 하고 이렇게 봤더니 나는 침대에서 자고 언니는 밑에서 자거든. 언니가 있나 봤더니 이부자리가 빈 이부자리가 있는 거예요. 순간 가슴이 철렁하는 거예요. 언니가 어디 갔을 거라는 생각은 알면서도 언니가 없는 그 빈자리를 보면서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늘 함께해서 정말 소중함을 못 느꼈고 고마움을 못 느꼈던 그 자리가 언니가 하루 없는 건데 아침에 언니가 옆에 없으니까 갑자기 눈물이 확 솟는 게 엄청나게 언니가 참 고맙다. 그래서 난 언니한테 맨날 총무님 이렇게 뭐 정말 이런 높임 언어를 썼는데 정말 그 순간만 언니야 어디 갔니 이렇게 하고 싶더라니까요. 그래서 참 옆에 있어서 늘 고마움을 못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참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언니가 참 옆에서 너무 고맙게 힘겨운 시간들을 보냈구나 이 생각하니까 지금도 눈물이 막 날라갑니다. 그래서 옆에 계신 분들 참 고마워요. 오늘은 좀 표현을 하세요. 고맙다고. 늘 함께 옆에 있어서 고마운 줄 몰랐던 분들 진짜 없으면 잠깐 비었는데도 저는 그 순간 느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계신 분들한테 오늘은 꼭 표현하고 사랑한다고 고맙다고, 이제 더위가 돌아옵니다. 더위 잘 이겨보자고 이렇게 힘주는 멘트도 한 번씩 하시고 아셨죠? 우리도 그냥 보내드리기 그렇고 그래서 노래 한 자락 하고 내가 또 못하면 여러분들 아유 저 노래 내가 좀 할 수 있어 같이 할 수 있고 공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모셔드릴게요. 그래서 노래 나도 참 하고 싶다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모셔서 노래 신청하시면 모셔드리도록 할게요. 그 동안은 제가 노래하는데 다, 저기 저 감독님 어, 늘 우리가 노래를 하면 맨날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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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도 그런 노래 안 부르고 싶을 때가 많아요. 우리도 조용한 노래 좀 불러보고 싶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요, 저 조용한 노래 슬로우곡 딱 열 곡만 갈게요. 멘트 없이 슬로우곡 연장 이어서 열 곡만 해서 저한테 선물해 주세요.
우리 어, 저기 선수님 하셨죠? 어. 그냥 조용한 노래 할게요. 신나는 노래 말고 지금 이 시간만큼 나도 마음이 기분이 그래요. 왜냐면 여자, 여자이니까 내 맘 알지? 오늘이 그날이야. 그날. 양이 제일 많은 날은 더 마음이 알지? 건드리면 팍 한다는 거? <laughs> 조용한 노래 열 곡만 띄워드릴게요. 슬픔은 없을 것 같아요. 우산 없이 비 오는 거리를 걸어도 나는 행복할 것 같아요. 내 안에 그대가 왔잖아요. 그대와 내가 마주쳤던 순간에 나는 다시 태어난 거죠. 그대가 없던 어제에 나는 없던 것과 같아요. 기억조차 없는 걸요. 어떡하죠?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 어떡하죠? 난 그대 뒷모습에도 자꾸만 눈물이 나요. 그대가 내 이름을 부를 때 나는 내가 나에게 너무 행복하죠. 그대가 날 보고 웃을 때 난 모든 세상에 감사해요. 난 괜찮아요. 혹시 어려웠나요? 다시 혼자가 된다 해도 내 안에 그대 있음에 나는 오다 갈게 할 테니 그대가 날 지킬 테죠. 어떡하죠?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 그대만 생각하면 터질 것만 같아요.
어떡하죠? 난 그대 뒷모습에도 자꾸만 눈물이 나요. 내가 밤새 그댈 그리워한다면 그대 꿈에 가게 될까요? 잠든 그대 꿈에 나 찾아가 입 맞추고 돌아올까요? 어떡하죠? 첫사랑은 슬프다는데 나 지금 누구라도 사랑하고 올까요? 어떡하죠? 사랑만도 너무 아픈데 이별은 난 모를래요. 다음 노래 인생이란 윤신혜 가수님의 신곡 한번 갑니다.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험한 길로 가게 되더라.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세상의 사람들 보며 욕심을 버리는 알았네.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가 왜 눈물이 날까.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또 다른 희망 있으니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지금도 나는 행복해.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지금도 나는 행복해. 그래도 나는 행복해. 아이, 원 없이 불렀네. 원 없이 불렀네. <laughs> 아니, 가끔은 진짜 이런 노래 부르고 싶을 때가 있다니까. 근데 하도 신나 신나 막 빨리빨리 이러다 보니까, 왜냐면 이런 노래 부르면 일어나서 가버려. 그래서 나는 지금 가실 생각으로 할 거야. 가실 생각으로. 어머나, 근데 어쩜 이렇게 한 번도 안 일어나시고 이래. 어, 제가 좀 이, 잘하긴 잘했나 봐요. 잘했어요? <laughs> 언니 참 엿은 그렇게 먹어야 돼, 엿같이. 어우 진짜.
<laughs> 엿을 고급스럽게 먹고 어떤 사람은 이쁜 척하고 엿을 조금씩 떼서 이렇게 먹는데 엿은 그저 엿같이 먹어야지 엿인 거야. 엿맛이 나고. <laughs> 자, 이제 지금부터 음. 네? 마이크로 그걸로 하라고? 아이고 우리 단장님 나오셨네. 출장! 씨발 인사 뭐 인사를 받아야지. <laughs> 인사를 안 받아 진짜로. 어 진짜. 오늘은 또 우리 특별하신 분 또 오셨네. 그동안 구 일 동안 보지 못했던 분, 구 일 동안 하도 많이 받아 이제 지겹더라 그러면 저기 새, 새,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하면 새 상품이 도착했다고 할까? <laughs> 우리 인간문화재 나주세 단장님. 야, 오늘부터 이제 멋진 공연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자, 요거 요거 어, 마이크.
젤리 주세요. 젤리. <laughs> 관객석에 앉아서 난리야. 뚱뚱한 아줌마한테는 젤리 안 팔아요. 저요. 저 뚱뚱한 아줌마 두 개 주세요. 저 뚱뚱한 아줌마도 두 개 먹어야 돼요.
나오는데 어 됐다. 어. 자, 우리 저기 나훈아 가수님의 아리스부터 출발합니다. 가자. 이거 안 보인다고 높게 올려달라고 높게 올려놓은 거예요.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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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흘러가는 강물에 돌아오지 않는다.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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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번 떠나 뒤로 오지 않는다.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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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땡구름 두두시 강물에 흐른다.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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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개가 아리수를 난다. 아리 아리 아리수 흘러간다. 아리수 아리랑 아리요 아리수 흘러간다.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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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구름 두루시 강물에 흐른다.
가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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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물처럼 역사는 흐른다. 아리 아리 아리스 흘러간다. 아리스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스 흘러간다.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스 흘러간다. 아리스 흘러간다. 자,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부터 뭘 해야 되는데 뭘 해야 될지 내가 노래를 다 잊어버렸네. 아니, 아니. 예? 민요 하라고요? 민요? 아, 저 민요 잘은 못하진 않는데 민요 그러면 민요 그럼 창고타령 한번 할까요? 창고타령? 제가 민요를 배워본 적이 없어요. 배워본 적은 없는데 이 어깨너머로 이게 자꾸 듣다 보니까 민요가 불러, 불러지게 되더라고. 민요는 여기 뒤에 우리 나추세 단장님 민요 진짜 잘해요. 이따가 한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 아니 아니 백구야 따지지 마라. 나는 자복을 된 것 아니다. 소산이 버리신 내 너를 쫓아서 왔노라. 나무를 먹고 물을 마시고 발을 베고서 누웠으니 대장군 내 살림살이가 요강하면 건너거지 일종 간장 같이 소금에게 보니 생각이 절로 난다. 얼씨구나 좋다 징하자 좋네 아싸 백년이 눈이로다. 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이 한이 놓지 못해 한 송이 떨어진 꽃을 낙과 진다고 서로 말아 한번 피었다 지는 꽃을 나도 분명히 알고 모진 손으로 꺾어 다가가시들 기존에 버리기 버리고 쓰라리거든 무심코 밟고 가니 걔들 아니 있습니다. 운명적이 숙명이라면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손에 인생 백년이 꿈이로다. 육십 대의 저 세상에서 날 내밀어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칠십 대의 저 세상에서 몸매 실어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대의 저 세상에서 몸매 실어 아직은 쓸만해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대의 저 세상에서 몸매 실어 갈아서 갈때 대충 날라 전해라. 백 대의 저 세상에서 몸매 실어 좋은 날 좋은 시간 다고 전해라. 팔십 대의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겠지. 자존심 상해 가라고 전해라. 구십 대에 부처님께서 또 메시러 오겠지. 알아서 할때 좋아라고 전해라. 백세에 하나님께서 또 메시러 오겠지. 그나관세 한라 찾고 있다 전해라. 백오십에 하나님께서 또 메시러 오겠지. 마누리 극락세계에 와 있다고 전해라. 하지마 바라리 하지마 세계 떠난다. 어우, 마이크를 저음이 하나도 없고 고음만 좀 숨차나 할 수가 없네. 어우, 왜 이렇게 주, 고음만 있어요 마이크가. 저음을 줘야지. 어, 나, 나 하늘로 올라가는 줄 알았잖아. 어, 좀 고음, 저음 좀 줘봐요. 저음. 괜찮 떼먹고 온 거 맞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세상에. 춘천마마. 아유, 공주마마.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귀한 걸 또 주셨네. 예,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어, 마이크가 저음이 없어. 그건 말이야. 오빠, 나 눈깔이 정상이야? 눈깔이 좀 티나갔지? 어, 죽는 줄 알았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걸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제 별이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떤 분들은 저게 영심아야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분들은 전현이 누구야? 참 어쩜 이렇게 똘망똘망하게 이쁘냐 하고 말하시는 분들 계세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저기 서울에서 탑 찍어 불고, 저기 전라도에서 탑 찍어 불고, 여그 경상도 부산하고도 명지에 탑 찍으러 온 지집에 이쁘고 섹시하고 마음심하지 예쁜 각설이 영심합니다. <laughs> 어, 이쪽은 박수 안 주네? 나랑 무슨 억하심 좀 있어? <laughs> 그렇게 박수 줘야지 나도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나는 들어가고 뒤에 이쁘고 섹시한 우리 샛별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각설이 영심하였습니다.